안녕하세요. 한석훈의 중장년 자기성찰 수업입니다. 1편 수업에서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안 하던 짓을 한다를 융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에난티오드로미, 즉 개인의 내적 성향의 대반전이라는 개념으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 2편에서는 죽을 때가 되지 않았는데도 당황스럽게 튀어나오는 인격적인 급변 현상에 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로 중년의 위기입니다. 그러니까 40대 이후에 사람이 괜히 삶의 허무를 느껴서 루틴으로부터 일탈해서 방황하게 되는 그런 현상 말입니다. 흔히 드라마에서 남녀 주인공이 중년의 심적 변화를 일으켜 바람 피우고 패가 망신도 하고 하는 그런 현상 말입니다. 이런 중년의 위기 역시 평생 부분적으로만 살아온 자신에 대한 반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칼 융에 따르면 인간이 삶의 전반기인 젊은 시절에는 주로 타인의 인정에 의존하면서 살다가 30대 후반이 되면서 자기 자신의 인정을 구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인과 세상과 외부의 시선으로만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자신 내면의 자기의 시선으로 스스로를 보려는 시도를 하게 되는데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1편에서 말했듯이 우리는 평생토록 세상의 기대에 맞춰서 살아왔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내면에서 우러나온 나다운 나를 살려낼 방도를 찾은 사람은 중년의 위기를 잘 극복해내는 데 비해서 그런 고유한 자신에 대해 도무지 어떻게 찾아야 할지도 모르는 사람은 내적으로 공허함을 느끼고 이런 마음의 빵꾸를 메워보기 위해 더 바깥으로 나돌고 자극을 찾고 중독에 빠져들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중장년층에 인기 있는 가요인 내 나이가 어때서 같은 곡을 보면 늙었지만 사랑하기에 딱 좋은 나이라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이런 게 중년의 위기를 제대로 넘기지 못한 일탈의 예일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독신남녀가 50이 됐든 70이 됐든 짝을 만나 사랑에 빠지는 걸 뭐라 하겠습니까마는 독신이 아닌 경우에 여러 골치 아픈 문제가 생기니까 말이죠. 아무튼 중년의 위기에 어떤 사람은 이성상대를 만나 공허한 마음을 채워보려고도 하고 일에 완전히 빠지기도 하고 술이나 마약에 중독되기도 하고 또는 그 밖에 다른 활동에 지나치게 빠져서 초라한 자신을 잊으려 하지만 그게 뜻대로 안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나다운 나를 찾아 나서는 게 해결책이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게 갑자기 쉽게 찾아지는 게 아니니 젊어서부터 꾸준히 준비 작업을 해왔을 경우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죠. 평생토록 그저 타인의 시선에 맞춰 세상의 인정을 받으려고만 살아왔다면 나다운 나가 도무지 뭔지 오리무중일 수 있습니다. 세상이나 타인이 아니라 내 눈에 마음에 드는 나, 나다운 나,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자신의 내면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바꿔 말해서 자신의 욕망과 욕구를 있는 그대로 다 보고 수용하고 드러낼 줄 알아야 한단 말이죠. 이건 자신 내면으로 들어가 자신의 전모를 보는 것인데 이게 말이 쉽지 지극히 어려운 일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게 왜 어렵냐? 내 안에는 밝고 긍정적이며 멋진 것들도 많이 담겨 있겠지만 그 반대에 어둡고 부정적이고 부끄러운 것들 또한 잔뜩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칼 융과 같은 심층 심리학자들의 가르침에 의하면 우리가 가장 알고 싶은 건 우리가 가장 보고 싶지 않은 부분에 있다는 거죠. 즉 자신의 치부를 숨겨놓은 부분을 피하고 외면하고 덮어두고 감춰뒀던 부분을 활짝 햇빛 아래로 끄집어내서 직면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가능할지 의심하는 분이 계시다면 바로 이런 까발림이 현대 정신의학 및 심리치료 기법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런 까발림과 자기 자신의 모든 것, 즉 밝음과 어둠을 다 껴안는 시도를 통해서 우리는 자신의 어둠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고 자신의 본래 모습을 가장 자기다운 자기를 볼 수 있습니다. Journey to the Heart라는 노래의 가사입니다. 과거를 못 잊는 것과 과거를 계획적으로 기억하는 건 완전히 다른 행위입니다. 과거를 못 잊어서 자꾸 어린 시절의 추억 속으로 돌아가는 건 현실 도피적 퇴행일 수 있지만 기억해내기 싫은 어두운 과거를 자신의 의지로 끄집어내서 되짚어보고 과거의 자신을 감싸 안아주고 자신과 화해하는 것은 극기의 의지를 요청하는 일이죠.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자신과 화해하지 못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자신 안에 뻔한 공격성을 인정하지 않는 데 있기도 합니다. 공격성이란 공격적이란 말이 아니라 생물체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발동시키는 매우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메커니즘으로 우리 모두는 그걸 갖고 있습니다. 유년기의 공격성은 자신을 억압하는 외부 환경에게로 향해지는데요. 여기에는 우리를 사랑해주는 부모님이 포함됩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부모님께 공격성이 튀어나올 수 있냐고 항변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성자가 아닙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부모에게도 어린아이는 분노, 원망, 서운함을 느낄 수 있죠. 그런데 우리 사회의 문화적 환경 속에서 부모에 대한 이런 부정적 감정을 실제로 공격적인 행동으로 표출하는 건 용납되지 않죠. 따라서 유년기에 발생한 부정적인 감정은 해소되지 못한 채 쭉 억압된 상태로 무의식 속에 잠겨있게 됩니다. 내가 스스로 용납할 수 없는 부모에 대한 공격적 감정은 이렇게 의식 깊은 서랍 속에 갇혀버리게 되고 우리의 의식의 레이더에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무의식 속 서랍에 갇힌 감정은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나를 자극하고 죄의식을 자아냅니다. 이게 아주 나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나쁜 게 있는 걸 내가 모르기 때문이죠. 흔히들 우리의 전체 의식 또는 인격을 해수면에 떠있는 빙산에 비유하죠. 여기에서 수면 위로 나와 있는 작은 부분을 우리의 의식, 즉 내가 나라고 인식하는 영역이라고 말하고 해수면 밑에 잠겨있고 의식보다 훨씬 큰 빙산의 대부분을 무의식이라고 말합니다. 무의식의 서랍을 열어 그 어두운 감정을 보고 거기서 뻗어난 자신의 공격성을 인정하고 어린 시절의 자신을 토닥여주고 자신과 화해할 때에만 나의 공격성은 족쇄에서 해방되어 힘을 잃고 쓰러지고 따라서 나의 자아 또한 죄의식을 벗어버리게 됩니다.
착해져야 돼 라고 굳게 다짐하는 것보다는 내가 왜 안 착한지 알아내는 편이 훨씬 진정으로 착해질 수 있는 방도입니다. 공격성 이외에도 나의 내면으로 들어가서 찾아내고 끄집어내야 할 면모들은 매우 다양하게 많고 제 책에서 이에 대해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제 책의 다음 챕터들에서 다루고 있고요. 다음번 수업에서는 우리 내면의 깊고도 넓은 의식세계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다 나 자신을 더 잘 알고자 하는 일이고 자기 이해도를 높이는 일입니다. 고맙습니다.